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자 입교 세례 예식이 있는 날입니다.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직접 명하고 제정하신 두 가지 거룩한 예식을 늘 행해 왔습니다. 하나는 성찬 예식이고 다른 하나는 입교 세례 예식입니다. 성찬 예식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대신 십자가 위에 찢기신 그 예수님의 몸, 또 예수님의 피를 떡과 잔을 대신해 성도들과 함께 기념하는 예식이라고 하면, 세례 예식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물세례를 통해서 과거에 죄된 나는 죽고 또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나로 태어나고 거듭났음을 온 교회와 성도들 앞에 공포하는 믿음의 거룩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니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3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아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셨죠. 예수님은 구원을 주러 이 땅에 오신 분이지 구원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에요. 구원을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당시 회개의 물세례를 베풀던 세례자 요한에게 직접 세례를 받으시기 위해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세례 요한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요한이 예수님을 말렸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당신이 왜 나에게 세례를 받으십니까? 극구 말렸어요. 14절에 요한이 예수님을 말렸다는 표현은 그저 한번 예수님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 인사치레로 말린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당시 요단강에는 세례자 요한에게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이 물세례를 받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었어요. 그 무리들 속에 섞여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 앞으로 나오신 겁니다. 세례를 받으시려고 그 세례자 요한이 있는 강물 속으로 들어와 세례 요한 앞으로 가까이 다가오신 거였어요. 그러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인사치레가 아니라 몇 차례나 극구 말리면서 주님을 가로막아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그 죄 씻음의 물 세례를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왜 예수님이 물세례를 받으셨을까요? 그 정답은 15절에 나와 있죠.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죄 없으신 예수님, 왜 굳이 세례자 요한에게 나와 그 죄 씻음의 물세례를 받으셨을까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영적인 대표성의 원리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이 조금 길지만 천천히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으면서 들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이 얼마나 놀랍고 신묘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첫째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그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신 둘째 아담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 첫째 아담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 주셨어요. 첫째 아담은 불순종했지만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받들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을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온전하게 순종을 하시려 했는지 죄 없는 주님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 형벌로 죽으시고 또 모든 사람을 대신해 그 죄 씻음의 물세례까지 받으시려고 죄 없는 주님이 세례 요한 앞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가리켜 예수님은 세례자 요한에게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라고 증언을 해주신 겁니다.
한국교회 초창기 때 일입니다. 1885년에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개신교 선교사님으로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감리교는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그리고 장로교는 언더우드 선교사님 두 분이 함께 이 땅을 밟았답니다. 그때 우리나라 최초 장로교 선교사님으로 들어오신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이 조선 땅 곳곳을 다니면서 복음 전하시는데 평안북도 의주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게 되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오셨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님을 보려고 몰려들었어요. 방문객들은 거의가 남자들이었는데 그들은 기독교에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통해서 세례를 받길 원했습니다. 세례 지원자만 해도 무려 100명이 넘었어요. 선교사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앙의 형편을 꼼꼼히 살펴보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성경도 많이 읽고 그리고 복음의 기본적인 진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성경의 장수도 알고 성경의 구절도 알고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오는 구절도 많이 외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가만히 보니까 기억력이 좋은 것뿐이지 정말로 개종을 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고 있는지 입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례만 받고 입교만 하면 그 어려운 조선 땅에서 출세도 하고 물질적으로도 영향력 있는 그 외국인 선교사님을 잘 알고 교제하고 붙잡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그 가운데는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염려스러웠습니다. 결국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100명 남짓 되는 세례 지원자들 중에서 주의 깊게 신앙을 잘 살펴보시고 그 가운데 33명에게만 세례를 베풀었다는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 우리 믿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지식이 아니에요. 귀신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어요. 귀신들도 예수님을 안다고 했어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고백은 지식이 아니에요. 변화입니다.
새로운 삶으로의 변화예요. 내 생애가 변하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 변하고, 나의 행동이 변하고, 나의 성품이 변하고, 나의 삶이 완전히 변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예수님 때문에 완전히 변화를 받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들마다 약식으로 세례를 베풀죠. 성도들 머리 정수리 이 끝에다가 성수를 떠서 세례를 베풉니다만, 정확한 세례는 침례가 맞습니다. 물속으로 내 몸이 들어가 내 머리 정수리까지 깊이 잠겼다가 다시 물 밖으로 나오는 게 세례가 맞아요. 무슨 의미입니까? 호흡을 가진 생명은 물속에 들어가면 모두가 죽게 돼 있습니다. 그와 같이 이 세례의 영적인 의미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과거에 죄된 나는 죽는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생명으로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난다는 아주 신령한 믿음의 고백이 바로 세례예요. 로마서 6장 3절과 4절의 말씀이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들, 내가 예수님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 이것은 굉장한 믿음의 신비인 것입니다. 굉장한 신앙의 신비인 거예요. 여러분들 가운데 신비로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신비한 사건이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수를 믿고 세례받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의 효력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제부터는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전혀 새로운 인생으로, 전혀 새로운 인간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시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직접 세례를 받으심으로 그 책임과 보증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의 말씀입니다. 교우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세례 예식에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자 이곳에 모였어요. 세례 받기 위해 우리 성도들이 성경도 공부하고 어제 장로님 모시고 문답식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모자랍니다. 여전히 우리는 연약해요. 또 죄와 시험 때문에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 여러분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여러분의 그 연약한 믿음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오늘 이 세례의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이제 오늘이 출발이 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들을 도우시겠다는 거예요. 16절, 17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 오셨다고 했잖아요. 둘째 아담으로 오셔서 모든 인생들이 새롭게 살아가야 할 천국 백성의 모범이 되어 주셨다고 했습니다. 아무런 죄 없는 예수님 세례 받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임하셨다고 증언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에게도 세례를 베풀고 세례 받을 때 하늘리부터 성령이 임하고 그 성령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물세례 받는 성도님들 머리 머리마다 성령의 세례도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시는 하늘의 음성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입교 세례 교우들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께도 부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예식에 참여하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그 구원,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는 과거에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들이 세례 받을 때에 성령의 감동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오늘 나는 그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나는 그 주님의 은혜로 과연 그 신앙의 신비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오늘 이 예식을 통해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읽읍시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